트로랑 놀래?
자, 검을 맞대어 볼까?
<laughs> 잘 부탁해.
기대되는군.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보잘것없는 유랑검사랍니다.
이런,
이런 이런.
이런.
활용검.
무력함을 모르는 어리석음이여. 힘은 무의미.
보잘것없는 유랑검사랍니다. 활용검.
이런.
이런 이런.
조정자의 날개여.
사랑의 마법으로 sweet하게 변신! 놀아주지. 증오가 아닌 사랑의 힘으로!
비탄의 각에 세계가 잠길 것이다.
파멸을 내려주마.
코키토스로 떨어져라.
어리석긴 마법 소녀도 힘드네.
본능을 속속들이 드러내라.
똑똑히 봐라.
가슴 깊은 곳에 본능을 일깨워라.
여기에서 기다리마.
말도 안 돼.
가라, 바다의 파수병이여.
포세이돈님, 명령을.
잠든 용을 깨우다니.
진실만으로 충분해.
이것이 세계의 진실한 모습.
그렇 재밌군.
내가 바로 천혜의 꽃. 자, 철저히 짓밟아줄게. 꺾을 수 있는 꽃이라 생각지 마라. 뭐, 이 정도면 되겠지?
포세이돈님, 포세이돈님,
바다 밑으로.
어째서 미치지 않는 거지?
그대에게 예언을.
본능이 시키는 대로.
두려워하라.
예언의 때가 왔다. 약속의 그날이다.
훌륭하군.